태클 안돼, 태클 안돼. 이 사람들아, 어? 잠깐만, 이거 약간 이상한데? 씨. 어! 뭐야! 아! 아! 아니! 아, 씨발! 아니! 와, 잠깐만! 야, 이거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네. 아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하지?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다, 이거. 와! 보이죠? 아, 씨발! 아! 미친놈들인가, 저거 뒤에서. 아니, 뭐해! 와! 잠깐만. 잠깐만, 이거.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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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그만! 미친놈들인가, 진짜. 아우, 아니, 잭팟 카운터. 포기하겠습니다. 자, 리겜 하겠습니다, 리겜. 이거 개빡센데? 아니, 그만하라고! 됐다, 됐다! 야, 이거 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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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 익스 세 명 맞췄어. 아니! 그만해! 와, 잭파로 뛰어, 아니! 그만! 그만! 그만하라고! 그만! 내려! 그만하라고! 내려! 그죠? 아! 아, 이건 아니지! 내려봐, 내려보고 생각해, 내려보고. 내려보고 생각해, 내려보고. 이야기 좀 하자. 아, 다시 하겠습니다. <laughs> 씨발. 더 열받아지네. 더 열받아지네.
집중 가자, 집중. 이번 판에 깨본다. 더 열받는다. 더 열받아. 죽어, 이 새끼들아. 네 명 동시에 똑같은 스킬 쓰는 거 봐봐. 이 자식들아. 나이스. 뭐, 뭐 칼공고냐? 아, 로봇으로 끌어줬다. 아, 하필이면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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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한 명 죽였어, 한 명 죽였어. 이거, 이거. 각 나왔어, 각 나왔어. 각 나왔어. 버브 필요 없어. 버브 필요 없어. 아, 진짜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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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, nice, 이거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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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! 나가라고, 씨발! 아, 씨발, 이거는! 아! 진짜.
I'm style.
개족같아. 씨발.